중요한 유형으로 잘 나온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심화 최상위 유형을 지금부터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하자. 자, 축의 방정식이 x는 1, 축의 방정식 나왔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서 지금 탐구 1, 탐구 2 나눠서 a는 0보다 클 때, a는 0보다 작을 때 나눠놨으니까 일단은 a가 0보다 클 때를 가정해서 풀어보도록 하죠. 일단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해야 되고 축의 방정식이 x는 1이니까 여기다가 내가 x는 1을 해서 쭉 끈 다음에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여기서 변별력 문제. AB가 얼마래요? AB가 6cm, 6이니까 지금 6이라는 걸 이용해서 내가 x절편 두 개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낼까?
두 개 똑같으니까 길이가
자, 잘 말했어요. 두 개가 똑같다는 것은 결국 축을 기점으로 이 함수는 대칭을 이루고 있다. 결국 이 축은 무슨 축이다? 대칭축이다. 다시 대칭축이다. 대칭축. 그래가지고 이거가 6이니까 각각 3하고 3으로 딱 나누게 되면 이게 서로 대칭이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가 1,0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2,0이고 여기가 4,0이다. 이거 보면 반절했어요. 반절. 그만큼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나왔고, 일단은 A하고 B하고 C의 부호 중간에 한번 설명을 해보죠. 많이 설명했을 텐데, 자, 일단은 일반형에서 A, B, C의 부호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A는 일단 0보다 크거나 작겠죠. 마찬가지로 아래로 볼록할 경우, 그리고 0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할 경우. 자, 그리고 B에 대한 설명. 자, 지금 이 그래프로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지금 X 축의 방정식이 왼쪽에 있으면 A와 부호가 같아. 근데 지금 이거는 오른쪽에 있죠. 그러니까 이거랑 부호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B가 0보다 작은 그래프가 되겠죠, 이거는. 자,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는 Y축과의 교점이 중요한 거니까 여기 그러면 0보다 커요, 작아요? 작다. 그러니까 C는 0보다 작게 되고, 자, 그 다음에 그 여러가지 뭐 4a 빼기 2b 더하기 c 이렇게 쭉쭉 나와 있는데, 요거는 뭘 의미하냐면 내가 함수라는 게 있으면 함수 값을 집어넣으라는 거야. 함수 값을. 근데 내가 4a 빼기 2b 플러스 c가 나오려면 잘 말했어.
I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보라 이 말이야.
0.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딱 갔는데 0이네? 그러니까 4a 빼기 2b 더하기 c는 0이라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5번부터 먼저 하자면 16a 플러스 4b 플러스 c는 뭐를 넣어야 되니까?
4.
4를 넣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4를 딱 봤더니 0이네? 그러니까 0이랑 0이라는 거죠. 3하고 5번은. 자, 그럼 4번하고 6번을 해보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x에다가 뭘 집어넣었어요? 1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 지금 1을 했는데 요거에 대한 함수값이 밑에 있네? 밑에 있으면 얘는 음수죠. 그러니까
0보다 작아.
얘는 0보다 작고. 자, 그리고 완전 최상의 문제. a 플러스 2b 더하기 4c를 갑자기 구하려는데 나 지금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그래프 지금 함수값 집어넣어가지고 구하고 있는데 어떻게 지금 4c를 만들 거야?
4분의 1 넣어놓고 4.
그렇지. 그게 키포인트. 내가 지금 4c를 변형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얘가 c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X에다 2분의 1을
그러니까 4를 밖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이거 이해돼. 이렇게 됐을 경우에 아, 내가 뭘 집어넣겠구나. 2분의 1 집어넣겠구나. 그러면 여기가 0이니까 여기 음수죠? 요게 A, 그러니까 이게 음수인데 음수에다 4 곱해봤자 뭐야? 음수니까 얘도 음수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반대로 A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얘 마이너스 2,0 4,0 유지한 채 요렇게 그려지겠다라는 게 보여야 됩니다. 자, 근데 아까 3번, 5번에서 0과 같은 거 나왔죠. 지금 아무리 얘가 지금 위로 볼록하다 하더라도 여기하고 여기에가 3번, 5번이 0인 거는 변하지 않는다. Good point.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1번하고 2번 B와 C의 부호. C는 지금 위로 갔죠. 그러니까 Y축의 교점이 위로 갔으니까 C는 0보다 크고 B는 그래프가 지금 오른쪽에 축이 있으니까 A가 0보다 작으면 B는 다른 부호. 양수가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에 4번, 6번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여기 있으니까 0보다 크다. 그리고 그러니까 요게 0보다 크고 마찬가지로 A 플러스 2B 플러스 4C 요것도 지금 4를 곱했는데 어차피 그래프가 양수에 있는데 4를 곱해봤자 양수가 되니까 A가 0보다 작을 때 4번하고 6번은 양수가 된다. 자, 이거 중점적으로 잘 알아놓으셔야 될 것 같고, 자, 초청객이 오셨는데 자, 11번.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 플러스 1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초롱 어디 가요? 자, 요게 있는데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나는 무슨 짓을 해야 될까?
똑바로 해야죠.
자, 똑바로 하려면 표준형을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표준형을 바꾸는 연습하면 y는 마이너스 x 빼기 k의 제곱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k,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축의 방정식은 x는 k. 자, 그리고 내가 3번에다가 뭐라고 했었냐면 꼭지점의 y좌표 빼기 꼭지점의 x좌표 값이 px라는 다항식일 때 k 플러스 1, k 마이너스 1, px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꼭지점의 y좌표에서 x좌표를 빼게 되면 k제곱 플러스 1이 되죠. 거기다가 k 플러스 1, k 마이너스 1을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전개하게 되면 k제곱 빼기 1이 되니까 요거는 무슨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를 할까요?
맞죠.
합차를 이용해서. 그래서 k 4제곱 빼기 1이 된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12번. 마찬가지로 그래프가 그렇게 나와 있으면 표준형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x 더하기 k 빼기 7이니까 요렇게 나타내면 되겠죠. 자, 근데 최대값이라는 것을 내가 설명 안 해줬는데 일단은 최대값과 최소값은 일단은 a가 0보다 클 때, 즉 아래로 볼록할 때는 이 함수는 최소값을 가지게 돼요. 자, 그렇다면 a가 0보다 작으면 무슨 값을 갖게 되겠어요? 최대값을 갖게 되겠죠.
최대가
자, 근데 위에 있는 그래프는 마이너스 3이니까 0보다 작은 함수니까 최대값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k 플러스 5가 결국 최대값이고 얘가 1이라니까 k는 얼마?
와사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자, 13번 두 점 마이너스 1,0, 3,0을 지나고 이게 지금 무슨 절편?
y절편.
아니지, 아니지. 마이너스 1,0하고 3,0은 내가 함수를 이렇게 쭉 그렸을 때
X축과 만나는 거니까 X절편이죠.
x절편. 그래, 잘 말했듯이 x절편이고, 자, 지금 y는 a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전개를 하게 되면 a x제곱 플러스 2x 아니 마이너스 2x 빼기 3, 그리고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ax 빼기 1의 제곱 빼기 4a가 나오죠.
그러니까 y좌표가 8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요게 얼마? 8이 돼야 된다는 거라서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8이라는 함수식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내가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을 텐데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 세 가지는 첫째, 꼭지점의 좌표. 여기에 당연히 축의 방정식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x절편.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y절편. 얘 세 개를 알게 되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내가 꼭지점하고 y절편을 표시하라고 했는데 일단 꼭지점이 얼마? 마이너스 1,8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1,8을 표시하고, 아니지, 마이너스 1,8이 아니라 1,8이죠. 1,8 표시하고, 그 다음에 y절편을 하려면 요거를 일반형으로 바꿔서 해보면 y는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러니까 y절편은 0,6, 여기가 0,6이라고 나와 있으므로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는 게 나오고, 추가로 x절편까지 여기 마이너스 1,0 그리고 3,0 이렇게 그리면 완벽하게 얘가 어디에 속해 있는 이차함수인지 그래프를 내가 그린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14와 15번이 있는데 유형은 조금 다르지만 엇비슷하게 유형이 있어요. 조건을 줘놓고서 이 그래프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거나 식을 다시 구하라 이런 건데, 자, 일단은 이제 거의 직역대로 설명했습니다. 일반형이 나왔으면 뭘로 고친다?
A요.
표준형으로 고치니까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7x 빼기 5는 y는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4분의 7의 제곱 플러스 8분의 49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자, 그랬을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순서대로 봅시다. 자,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4분의 7이다. 맞아요?
아니다.
아니다. 왜 아니다? 자, 표준형이 뭔데? Y는 x, a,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니까 얘네는 마이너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은 x는 4분의 7이 돼야 된대요.
저기 가로 안에를 0으로 만드는 게 주방이에요.
4분의 7이 돼야 되니까 기역 낚이면 안 돼요. 기역 틀렸고, 니은 x축과 만나지 않는다. 함수의 기본은 뭐다? 그래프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다시 그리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 4분의 7, 49분의 8 이렇게 잡은 다음에 얘가 지금 마이너스 5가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요렇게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러면 x축과 딱 봐도 만나죠. 그러니까 니은도 틀렸고. 자, 디귿 x의 값이 증가할 때 y 값이 증가하는 x의 값의 범위. 자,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범위가 바로 여기네요. 여 부분. 자, 그럼 여기가 7, 4분의 7이니까 여기를 기점으로 4분의 7보다 작은 놈들이 x의 값이 증가할 때 y 값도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디귿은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리을 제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지나지 않네요. 그러니까 리을도 맞는 말이고, 자, 미음 x는 마이너스 4분의 7에서 최대값 8분의 9를 갖는다. 되도 않는 소리죠. 일단 첫째 이게 틀렸고 최대값은 8분의 49다라는 걸 이용해서 미음이 틀렸기 때문에 옳지 않은 걸 구하라 하면 기역, 니은, 미음이 되겠습니다.
다 기억이네요.
자, 이런 보기가 나왔을 때 왜 틀렸는지가 가장 중요하므로 필기를 잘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15번 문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2차 함수의 식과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y는 3x제곱의 그래프와 폭이 같다. 자, 그러면 y는 3x제곱을 평행이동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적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부호가 같다고 하지 않았어요. 폭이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3x제곱을 평행이동할 수도 있고 마이너스 3x제곱을 평행이동할 수도 있다. 자, 근데 문제에 내가 암시를 하나 해놨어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이차함수의 식과 최대값을 구하시오. 최대값을 구하시오. 최대값을 구하시오. 동그라미. 자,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면 이 함수는 a가 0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크다.
저기 아저씨야, 작아야죠.
크다.
최대값이려면 a가 0보다 작고 최소값을 가지려면 a가 0보다 커야죠. 그러니까 이 함수는 y는 마이너스 3x제곱을 평행이동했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 자, 두 번째, y축과 만나는 점에 y좌표가 5다. 그러면 플러스 bx 플러스 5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점 1,14를 지난다니까 넣어봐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 플러스 b 플러스 5 요게 14라는 거죠. 그럼 b의 값이 자동으로 나왔네요. 2 더하기 b는 14니까 b는 12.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5라는 함수식이 나왔어요. 근데 최대값을 구하려면 내가 표준형으로 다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y는 마이너스 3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17이 되겠죠. 자, 그럼 그래프, 아니 함수의 식은 이 두 개 어느 거나 써도 다 답이 되고 최대값은 바로 여기 있는 17이 된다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이제 2차 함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복습을 하자면 일반형 표준형 바꾸는 연습과 꼭지점 좌표 축방, 그리고 x의 값에 따라서 범위가 바뀌는 y 값에 대한 그런 거, 그리고 2차 함수의 식 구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건을 준 다음에 식 또는 그래프를 구해서 그려보는 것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다 마무리가 됐고요. 하나만 마지막으로 짚어가겠습니다. 승혁아, 함수란 무엇입니까?
그 x 값에 y 값이 하나로 정해지는.
x값이 정해질 때 y값이 오직 하나로만 대응될 때 비로소 y는 x의 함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일단 그 함수의 개념을 까먹지 마시고 2차 함수를 할 때 더 개념을 잘 이해를 해가지고 문제를 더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